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 김기수의 돈직구 타임 엠티엔더블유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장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팔월 오일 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과 알고리즘 매매에 의해서 글로벌 증시가 급락을 했고, 그런 가운데에서 십육일, 팔월 십육일 금요일까지 시장이 급격하게 반등을 했죠. 그리고 나서 십육일부터 지금껏은 시장 지수는 거의 횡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장과 일본 시장이 그렇죠. 오늘 우리 시장을 매매 흐름을 살펴보더라도 아침엔 그죠? 어, 방산업종과 조선업종 이쪽이 반등을 하다가 또 장중에 화장품과 또 바이오 쪽, 아, 유한양행을 비롯한 바이오 쪽이 급반등을 했고, 그런 가운데에서 오후장으로 들어가면서부터는 현대차와 기아의 반등, 그리고 그 속에서 하이닉스와 한미 반도체 등 반도체 소부장들의 반등이 이어지고, 또 반대로 친환경과 연관된 이차전지나 로봇, 그리고 태양광 등 value up과 관련된 섹터 부분들은 또 하락하는 아주 시장이 그죠? 어, 순환 흐름도 당일당일에도 너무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하나 시장을 대응하다간 상당히 어려운 흐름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자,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우리 시장에 있어서 상폐 사유로 거래 정지를 당한 회사가 백 개 기업 정도가 됩니다. 그죠? 평균 사백삼십일, 팔 일 거래 정지, 그래서 사 년 이상인 동안 거래 정지를 하고 있는 회사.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 사실 증시 퇴출 전에 충분한 기회를 주어서 어, 상장을 유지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한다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상장 폐지를 질질질 끌게 되면 지금 시총 약 십조 팔천오백억이니까 그죠? 개인 투자가들의 돈이 전혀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이런, 이런 부분들, 이게 개인들의 재산권 침해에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폐 사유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그죠? 그 상폐 여부를 결정하는 것 또한 시장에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스라엘이 하마스 지도자를 죽인 이후에 이란이 그죠? 이 사십팔 시간 만에 어떻게 하겠다라고 그러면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엄청 불거졌었는데, 실제로 보게 되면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고 있죠. 참 이스라엘의 이 방공망, 그죠? 아이언돔과 다윗의 돌팔매, 그리고 에로투, 에로쓰리 이러면서 단거리 미사일과 그리고 장거리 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사각 체제, 참 이런 거 부럽죠, 그죠? 조그만 이스라엘을 이란을 비롯해서 하마스, 헤즈볼라 뭐 공격하다고 해도 제대로 공격하지 못하는, 물론 미국의 항공모함을, 핵항공, 항공모함을 비롯한 미국의 전폭적인 도움이 있지만, 그죠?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 그죠? 네타냐후가 계속해서 휴전과 연관된 회담을 하기에 앞서서 계속 도발적인 움직임을 보이면서 휴전을 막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네타냐후는 트럼프하고의 친밀관계, 반대로 바이든 정부, 미 민주당과의 관계는 안 좋은 상황, 이런 복잡한 흐름들이 지정학적으로 얽혀 있다 보니까 상당히 부담스럽고 그런 가운데에서 유가가 뭐 이 그 부분에 의해서 급등락을 펼치는 흐름인데 너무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잠시 후에 본격적으로 김기수 돌직구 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방송 출연을 하지 못했는데 아, 중요한 일이 있었죠. 팔월 이십삼일 날 파월이 그죠? 이제 정책을 조정할 때가 왔다라고 하면서 글로벌 아, 피벗 기대감을 쏘아 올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어, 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상승했었던 부분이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사실 미국 시장에서 어, 뭐 피벗 전환 기대감이 계속 있었던 건 사실 팔월 오일 급락을 하면서도 금리 인하해야 된다라고 하는 당위성은 벌써 이미 밝혀졌었잖아요. 다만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할 거냐 영 점 오 퍼센트를 할 거냐. 근데 그 결론은 뭡니까? 팔월 고용보고서. 그게 구월 육일 날 나오죠. 그때 영 점 오 퍼센트를 할 거냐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할 거냐를 결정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금리를 인하한다라고 하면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뭐냐? 아, 잭슨홀. 거기에서 금리를 앞으로 인하한대. 그것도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할 수도 있다는 걸 배제하지 않았으니까 글로벌 유동성 랠리가 펼쳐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 게 아주 시장에서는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제가 김기수 돌직구 타임을 통해서도 그 이전부터 그죠? 금리 인하가 만사형통이 아니고 금리 인하가 시장의 상승을 담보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사실 잭슨홀 미팅에서 미 연준의 통화정책 우선순위가 마침내 물가 안정에서 고용으로 전환되면서 연내 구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든 영 점 오 퍼센트든 인하하고 이후 십일월, 십이월에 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인하를 해서 백 비피 인하할 수 있는 흐름, 그렇게 되면 유동성이 보강될 수 있고 유동성이 보강이 되면 달러 약세 속에서 미국 시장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글로벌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이 아시아 시장 전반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잭슨홀 미팅 때, 그죠? 이 년 전입니다. 그때 뭐예요? 잭슨홀 미팅 때 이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이란 단어를 무려 사십오 번이나 언급하면서 이런 매파적인 발언을 했기 때문에 파란색 나스닥 지수가 급락을 했고, 그런 가운데에서 달러화의 강세, 그리고 그, 그 이후에 긴축의 초긴축이 일어났죠. 이천이십삼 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잭슨홀 연설 때 인플레이션에 대한 계속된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서 기준금리가 올라갔고 나스닥 지수는 약세를 보였고 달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잭슨홀 미팅 때 매파적 발언을 했었던 이천이십삼 년이 이러했다면 올해 팔월 이십삼일 날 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어, 피벗 전환 기대감과 금리 인하 기대감을 이야기했다면 달러화의 약세 그리면서 기준금리의 하락 이 부분으로 가기 때문에 글로벌 유동성이 막 막 들어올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게 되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 그죠? 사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잭슨홀 미팅 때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잭슨홀 미팅 때 나스닥 지수가 하락했지만 그 이후로 나스닥 단기적으로 약세를 보인 이후에 다 올라왔잖아요. 그때 미국 경기가 좋아서 올랐습니까? 그렇지 않죠. 확장적 재정정책을 통해서 그 속에서 미국 시장에서 투자하는 첨단 산업, 중국을 막고 첨단 산업을 투자하는 에이아이, 새로운 산업의 성장, 이 부분을 가지고 지수를 끌어올렸었기 때문에 그죠? 단순히 지수가 급등하는 유동성이 보강된다라고 하는 측면을 바라볼, 바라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금리 인하가 만사 형통이 아니다. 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오 년에 뉴 이코노미 때 부분에 있어서도 금리 인하를 했고, 요 맨 위 파란색. 그리고 이천일 년 아이티 버블 때도 금리 인하를 했는데 주가는 하락. 이천칠 년, 정확하게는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를 앞두고 이천칠 년 구월 금융위기가 시작하면서 금리 인하를 했는데 그때도 시장은 급락. 그죠? 이천십구 년 미중 무역 갈등일 때는 상승하다가 급락. 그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했다고 반드시 상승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가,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래도 금리 인하했을 때 이 새파란 부분, 천구백구십오 년처럼 소프트 랜딩을 통한 경기 강세, 이런 흐름들이 진행돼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번의 사례를 살펴봤을 때 구십오 년처럼 흘러갔을 때가 가장 좋은 모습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 천구백구십오 년은 어땠느냐? 그죠? 연준이 보험성 금리 인하를 한 천구백구십오 년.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무지막지 금리 인하를 하는 뒷북 금리 인하. 이 부분은 시장의 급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반대로, 그죠? 보험성 금리 인하. 그죠? 앞으로 향후에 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금리를 인하를 하는 경우라도 제가 항상 비교를 드리는 게 착륙, 연착륙도 착륙이다. 그죠? 경착륙만 착륙이 아니잖아요. 그죠? 물가가 내려오는데 경기가 좋다. 이런 일은 없습니다. 그죠? 물가가 내려오면 경기가 다소 후퇴하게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그 당연한 거를 점진적으로 연착륙시키려고 했던 게 천구백구십오 년이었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에 기준금리가 육 퍼센트에서 그죠? 칠월 달에 영 점 이 비피 인하를 시작을 했어요. 그죠? 그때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 요 회색 막대 그래프인데, 그리고 나서 시장 흐름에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언제 저점이 나왔느냐? 금리를 인하하고 사 개월 후에 저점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적어도 보험성 금리 인하를 하는 가운데에서도 삼, 사 개월 이후에 경기 제조업 지표의 저점이 나왔다는 건 단박에 금리 인하가 경기를 돌려놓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지금 현재 가장 좋았던 사례인 구십오 년 사례와 비슷하게 움직인다면, 그죠? 지금 이, 사분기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이 점 팔 퍼센트, 이미 지난 여러 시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삼, 사분기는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떨어질 거고 그 떨어지는 경제 성장률 때문에 우리 시장, 수출 국가인 우리도 뭐 부담이 될 수 있다. 그게 수출 관련 주들이죠. 그죠? 그런 흐름들의 염, 염, 를 염두에 뒀을 때, 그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날 미국 대선, 그리고 나서 에프오엠씨 회의, 그때 또 추가적인 금리인하 이런 부분을 단행을 하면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내년 일 분기나 최저점을 형성하고 돌아가지 않겠느냐. 그죠? 그런 흐름을 본다면 경기에 대한 기대감은 낮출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런 가운데 모두의 관심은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장 마감 이후에 발표할 엔비디아의 실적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엔비디아의 매출, 그죠? 어, 요 이, 사분기 매출 예상, 그리고 삼, 사분기 예상, 물론 높아지는데 성장률 자체가 조금 더뎌지는 거죠. 이피에스 마찬가지입니다. 영업이익률 칠십 퍼센트대를 어느 정도까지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그거는 숙제지요. 왜? 경쟁 업체들이 일정 정도 등장하고 있으니까 이, 사분기 실적은 잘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삼, 사분기에 대한 시장이 판단을 어떻게 할 건지 참 주가 기술적 흐름도 아리아리하게 만들어놨죠. 차트 한번 보세요. 그죠? 백사십 불까지 급등한 이후에 조정을 받고, 그죠? 그래 블랙웰 출시 연기 때문에, 그죠? 급락을 했다가 팔월 오일 날 지금 급반등을 해서 일주일째 백삼십 불 근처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도 할 말이 없는 차트를 만들어놨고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차트를 만들어놨습니다. 그죠? 그런데 엔비디아만 이렇게 좋은 모습을 만들어 놓고, 그죠? 엔비디아와 같이 움직였었던 뭐예요? 여타 반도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저 밑에 있고 인텔 저 밑에 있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칩 저 밑에 있고 혼자만 독야청청하고 있다. 이렇다는 건 반도체 전반의 매기를 갖고 있지 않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골드만삭스가 두 개의 상반된 보고서를 냈습니다. 하나는 S&P 사상 최고치 앞으로 경신할 예정이다. 예상이다. 지금 올해 S&P 오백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그런 시장의 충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종가 기준으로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 코스피 강보합, 코스닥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그죠? 물론 우리나라 금투세 때문에 코스닥에서 매기가 안 들어, 매수세가 안 들어오는 거, 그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됩니다. 미국 시장이나 일본 시장과 같이 반등한다? 그거 아니다라는 거죠. 그죠? 어, 우리나라의 수급적 요인, 금투세 폐지해야 됩니다. 그죠? 자, 골드만삭스가 사상 최고치 경신할 수 있는 수급적 이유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 그죠? 지금 헤지펀드의 자동 매수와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 예상하는 게 이십이조 육천억 정도가 들어올 매수 물량이 있다.
그리고 지난주 기업들의 buyback, 자사주 매입 수요가 전년 동기 대비 두 배가 넘다. 그러니까 구월 십삼일까지 강한 매수세가 이어질 수급적 요인이 있다. 이건 시장이 좋은 거잖아요. 이렇게 시장이, 미국 시장은 여러분들 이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자사주 엄청 매수하잖아요. 매수해서 소각하고 우리나라는 매수하고 보관하고 나중에 팔아먹고, 그죠? 이러니까 미국하고 우리 시장하고의 차이가 있고 자꾸, 그죠? 국장을 떠나서 미국으로 가고 거기에 부채질하는 게 뭡니까? 금투세고, 그죠? 자, 이렇게 좋은 수급적 이야기가 있는 반면에, 그죠? 지금 Magnificent Seven의 종목, 이 부분에서 골드만삭스의 이 분기 헤지펀드 보유 주식 현황을 보니까, 그죠? 빅테크 포지션을 줄이고 있다. 줄인다고 해서 물론 급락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아마존이든 마이크로소프트든 엔비디아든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헤지펀드의 수가 일, 사분기보다 이, 사분기에 저 다소 감소했다. 물론 전체 포트폴리오 내 종목을 담고 있는 헤지펀드 수는 아마존은 좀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종목마다 차이가 있는데 이러한 이유가 뭐겠느냐? 그죠? 어, 금리 인하 가능성, 그 속에서 어, 기술주들의 큰 변동성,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부 뭐예요? 차익 실현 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이런 두 개의 상반된 흐름들로 봤을 때 뭐예요? 시장 부분이 추가적으로 뭐 기술주가 올라간다고 쫓아갈 흐름은 아니다라는 걸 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엔캐리 청산 부분 이제 다 끝났느냐? 그죠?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팔월 오일 날 지금 엔달러 환율이 장중에 백사십일 점 육팔까지 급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증시가 급락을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백사십칠, 백사십팔까지 반등하다가 지금 백사십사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뭐 주가로 보면 그때 급락을 했었으니까, 그죠? 니케이도 급락을 다시 했어야 되고 글로벌 시장 다시 급락을 했어야 정상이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엔달러 환율이 거의 팔월 오일 그때하고 비슷한데 요거는 엔캐리 청산뿐만이 아니라 알고리즘 매매의 영향이 더 컸었다는 걸 반증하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청산 압력 정점은 통과했다라고 봅니다. 다만 구월 십팔일 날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하고 이십일 날 비오제이가 예정돼 있고 하기 때문에 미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일본의 금리 인상 그리고 통화정책회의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뭐 달러의 약세가 백을 깨느냐, 그죠? 이 N, 엔달러 환율이 뭐예요? 백사십일을 깨서 더 강세를 보이느냐, 이런 현상이 전개가 된다면 시장이 올라가기가 쉽지 않겠죠. 그죠? 자, 이제 저는 그렇게까지는 보지 않습니다. 다만 매년 구월 달 글로벌 증시의 약세의 근본적인 이유 중에 유동성 위축, 미국에서 법인세 납부라든지 유대교 신년 속죄일 휴일, 그리고 fund book closing, 뭐 이런 전체적인 걸 감안할 때, 아, 구월 초, 그죠? 구월 초에서 구월 중순 정도까지는 미국 시장이 수급적 요인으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구나. 그런데 구월 십오일 이후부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미국 시장을 바라봐야겠죠. 그죠? 그러면 미국 시장이 안 좋은 흐름을 보이는데 우리 시장이 팡 올라갈까요? 그런 일은 없죠. 그죠? 미국 시장이 뭐예요? 두 배 올라가면 우리 시장은 한 배 올라가고 미국 시장이 한 배 떨어지면 우리 시장은 두 배 떨어지는 아주 짜증나는 국장 아닙니까? 그죠?
금투세 해결해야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한국과 일본만 소외된 잭슨홀. 자, 잭슨홀 미팅 이후 팔월 이십삼일 이후에 어제까지의 모습만 보더라도 대부분 글로벌 증시, 선진국 시장, 신흥국 시장 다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선진 시장 중에서 일본인 니케이만 약세를 보였고, 그리고 뭐예요? 신흥국 중에서 한국 코스피와 코스닥만 가장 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그죠? 어, 나 글로벌 시장 영향 다 받고 국내 수급적인 요인 다 받고, 그죠? 그 이유를 굳이 따지자면 정책적 불확실성 뭐냐? 미국 시장에서 금리를 인하할 타이밍에 우리 시장이 인하를 가뿐하게 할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다. 그죠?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수출 의존도와 글로벌 수요 둔화. 이거 사실 우리 시장이 대미 수출이 증가하면서 수출 섹터들, 그게 거기 뭐였습니까? 그죠? 조선, 방산, 그 화장품, 그리고 이 반도체 이런 쪽 라인이 수출을 했었는데 그 부분에 지금 엔화, 원화 강세 흐름 부분의 수출주들이 뭐 그 핑계로 조정을 받고 있고, 그리고 글로벌 투자자들의 포지션 변화 이런 부분들이 작동한 거거든요. 자, 미국은 금리 인하하겠다고 하는데 우리 시장은 팔월 이십이일 날 금통위에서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 퍼센트대 차이가 나죠. 그죠? 나고 있는 건 분명하지만 그 격차가 줄어드는 타이밍인데 사실 우리 시장 전반에, 그죠? 이것도 또 금투세하고 연결된 겁니다. 그죠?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고, 그러니까 돈이 어디로 갑니까? 가계은행, 가계대출, 주택담보대출 전부 다 모아서, 그죠? 부동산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집값이 오르고, 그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수급적 요인에서 고객예탁금 빠져나가고 금투세 때문이에요. 그죠? 그거 아셔야 됩니다. 자, 원달러 환율과 코스피 추이. 사실 우리 시장이, 그죠? 달러가, 원달러가 강세를 보이던, 이게 저 강세를 보일 때 코스피 지수가 강세를 보이고, 그죠? 원달러 환율이 약세를 보이게 되면, 이게 이제 약세를 보일 때 코스피 지수 약세, 강세를 보일 때 같이 강세, 이런 흐름을 보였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뭡니까? 글로벌 증시 위기 막 나오면 우리 시장 원달러 환율 막 천사백 원 가느니 뭐 해서 저 원화 약세, 그래서 지수가 박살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뭡니까? 원달러 환율이 약세 흐름일 때 오히려 코스피 지수가 강하고, 원달러가 강세 흐름을 보이게 되면 뭐예요? 코스피 지수가 떨어지는 이런 현상이 뭐냐? 대미 수출 의존이 큰 부분이기 때문이죠. 하반기 수출 모멘텀, 약화 모멘텀 이야기를 했고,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한국 수출이 달러 약세이다 보니까, 원화 강세이다 보니까 뭡니까? 달러 환산, 그죠? 수출이 원화로 환산해야 정고 수준이고 달러로 환산하면 못 미치는 그런 흐름이 전개되면서 위축이 된다는 이야기고, 자, 그러면 그죠? 지금 백, 백까지 내려온 달러가 계속 약세가 된다면, 그죠? 그죠? 그렇게 된다면 우리 시장에 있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배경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잘, 앞으로 달러가 더 약세를 보일 거냐? 금리 앞으로 인하한 다음에 계속.
그렇게 바라보면 시장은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미국 시장은 확장 재정과 달러화, 그리고 보험성 인하와 달러화. 그러니까 보험성 인하를 하는 경우엔 일시적으로 금리가 뭘 떨어지고 그러면서 달러도 약세를 보이지만 그 부분이 지나고 나면 달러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달러 약세 원화 강세일 때, 특히 원화 강세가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고 일본을 비롯해서 신흥국 전체 경쟁 기업, 경쟁 나라 전체가 강세이기 때문에, 그죠? 어, 그 여파 흐름 부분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본다면 오히려 지금이 수출주를 사야 될 기회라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섹터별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요 생물보안법, 그죠? 오늘 유한양행이 세게 올라가고 거기에 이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휴, 그리고 뭡니까? 알테오젠, 그리고 뭡니까? 이 여러 뭐 종근당, 그리고 유, 저 대웅제약 이런 것들이 주 흐름을 보여줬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중국을 대체해서 구월 말 미 하원 전체회의에 상정될 생물보안법, 그죠? 시간이 일 분밖에 안 남았네요. 그죠? 아, 이런 내용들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환율을 좀 피해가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요런까지 좀 반영이 된 거죠. 요런 자세한 섹터와 관련된 내용은, 그죠? 지금 잠시 후에, 그죠? 여러분들 그 공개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시장은 어렵고, 그죠? 그런 어려운 가운데에서 지수도 움직여지는데, 자, 잠시 후에, 그죠? 어, 생물보안법과 제약바이오 이쪽 섹터하고 수출주 이 부분과 관련돼서 여섯 시 십 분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수였습니다.